선- 선녀와 나무꾼 찍다. 빨리 와봐.
어. <laughs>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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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옷 벗는다.
아!
<laughs>
<laughs> 오야, 오야.
빨리 와. 나 선녀와서 선녀와 나무꾼 할 거거든. 빨리 와.
오케이, 나 숨어서 볼게.
알았어. <laughs> 알았어. 나 벗는.
꺄! 그 방탄조끼도 벗어주세요.
이건 안 벗어지는데?
어, 차 소리, 차 소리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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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내렸다, 하나.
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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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
절대 안 맞는데? 안에 들어갔다?
돌아올 것 같은데?
차 먼저 조져.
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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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뭐야, 왜 이렇게 잘 쏘는데?
아, 내렸어, 내렸어. 아! 아,
<laughs> 아니, 우리 지금 상황극 하는데 죽이면 어떡해.
아, 아, 진짜 누가.